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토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여기 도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도로를 뺀 임야의 면적은 약 천오백이십오 평, 그리고 대지는 약 삼백십 평이고요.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 일 층 약 육십 평, 이 층은 다락 약 이십사 평이고요. 임장 영상 이쯤에서 이어가겠습니다. 토지 경계는 여기서부터 해서 저 앞에 집 있는 데까지고요. 지금 보이는 임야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약 천오백이십오 평이고요. 전체 면적 중에 일부는 잡목이고 대부분 낙엽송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참고로 하단부에는 묘가 있는데요. 이 묘는 포함이 안 됐습니다. 낙엽송이 많이 있죠? 이 차선도로 접해져 있고요. 임야의 하단부 경계 부분 일 미터 정도 높이로 콘크리트 옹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경사는 완만해 보이죠? 여기 도로와 임야의 높이쪽 높이자는 사, 오 미터 정도 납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아송코 포장도로인데요. 이 포장도로도 물건지 토지에 포함되었습니다. 집이 보이는데요. 대지 경계는 이렇게입니다. 대지는 도로보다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높게 자리 잡고 있고요. 도로의 폭 삼, 사 미터 정도 돼 보이죠? 석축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철제 울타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경수가 울타리를 이루고 있고요. 주택의 옆쪽 모습, 뒤쪽으로 있는 이 임야도 물건지에 포함됐습니다. 아카시아 나무가 많이 있고요. 소나무도 있습니다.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철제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에는 대부분 잔디가 깔려져 있고 조경수도 많이 있습니다. 대추나무도 있죠. 주택 일 층은 약 육십 평이고요. 이 층은 다락인데요. 약 이십사 평입니다. 상당히 넓죠. 주택 앞쪽으로 널찍하게 목재 데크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집터와 고저차는 삼, 사 미터 정도 나고요. 경사면에 잔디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요. 막힘은 없죠. 건너에 큰 건물이 들어오는데요. 여기는 관광농원, 식당, 돼지갈비, 삼겹살이라고 써 있습니다. 주택은 아주 넓고 크고 멀쩡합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인터넷 지원금 다들 아시죠? 그런데 여긴 정말 달라요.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매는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은 삼십만 원, 그리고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통신사만 바꿔도 최대 삼십만 원 현금을 지급해주니 최대 백이십팔만 원까지 받아갈 수 있어요. 비교원이 넘버원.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원주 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팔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원주지원 경매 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횡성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좌측으로 횡성군청이 있고 밑으로 평창군, 우측으로 강릉시, 위로는 인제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횡성군청과 직선거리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삼십삼 분 정도 걸리고요. 밑으로 영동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기본 생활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사무소 면소재지와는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면소재지가 꽤 큽니다. 고등학교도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케이티엑스 둔내역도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임야와 농경지, 전원주택들이 혼재하는 지역이고요. 앞으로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임야도 포함이 되어 있죠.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 육억 구천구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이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사 차 진행 중이고요. 사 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오 차 때는 삼십 퍼센트 더 내린 일억 육천칠백만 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정말 누구나 할 수 있어?
옥션통에서는 권리 분석을 해주니까 너도 할 수 있다고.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을 놓치지 말고 지금 시작해봐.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다섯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목은 임야 한 필지와 도로 세 필지, 그리고 대지 한 필지입니다. 임야 천오백이십오 점 오 평, 대지는 삼백십 평, 그리고 도로는 전체 면적 중에 지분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 이천십칠 평이고요. 토지의 전체 감정가 이억 구천칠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지적도상 다섯 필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임야와 대지 그리고 이 부분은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도로는 지분으로 되어 있죠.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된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육십 평, 건물의 감정가 삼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앞쪽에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방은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안방 안에 옷방과 세면실, 욕실이 있습니다. 거실 욕실은 여기 옆쪽으로 보일러실과 다용도실이 있고 다목적실도 있습니다. 계단 밑에 창고가 있고요. 계단을 따라서 이 층으로 올라오면 다락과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락과 발코니 이십사 평, 감정가 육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그래서 전체 감정가 육억 육천구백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 세 번 유찰이 돼서 이억 삼천만 원 정도 되죠. 최저가는 땅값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통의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요. 여기 권리 분석 일 대일 상담을 누르셔서 매물을 남기시면 일 대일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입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여기에 기재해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 대장상 없는 건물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목록 삼은 임야 천오백이십오 평을 얘기하는 건데요. 일부는 전미 수로로 보이며 경계 부분에 분묘 소재함, 분묘 기지권 성립여지 불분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임야의 일부 여기가 수로 여기는 전으로 보인다는 것이고요. 경계 부분에 묘가 이렇게 있는데요. 어쨌든 신경 쓸 문제 아니죠? 측량을 해야지 정확히 알 수 있겠지만 묘가 살짝 걸쳐 있다 하더라도 요만큼이 내 땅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죠. 목록오는 대지, 목록일은 주택인데요. 건물의 부지로 사용, 지적경계 불분명, 신경 쓸 문제 아니죠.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임재경님 땅이웃에 일 개월째 재가입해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나머지 궁금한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